마태복음 21장 40절. Ὅταν οὖν ἔλθῃ ὁ κύριος τοῦ ἀμπελῶνος, τί ποιήσει τοῖς γεωργοῖς ἐκείνοις; 그러므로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가 무엇을 하겠느냐, 이 농부들에게. 앞에서 농부들이 그 아들을 죽였다라는 말을 한 이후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ὅtan은 가정법입니다. ὅτε와 안이 합쳐진 형태입니다. 그래서 뒤에 가정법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ἔλθει라는 가정법 형태가 나왔습니다. 가정법은 어미가 오메가 또는 에타입니다. 여기에서는 ἔρχομαι의 부정과거 형태 ἦλθαν에서 나왔습니다. ἦλθαν 가정법은 접두모음이 붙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서 에타에서 엡실론이 떨어져 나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로 엡실론이 형태가 복원이 되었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때 무엇을 그가 할 것이냐, 미래 시제로 물어보고 계십니다. 이 농부들에게. 그래서 실제로 요한복음 11장에서는 가야바가 예수님께서 메시아임을 다 앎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로마인들이 이스라엘 땅을 빼앗아 갈까봐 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이스라엘 전체를 위해서 더 유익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이 말씀의 비유대로 메시아임을 알고도 죽이자 이렇게 결정을 하였습니다. 결국엔 AD 70년에 로마가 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다 파괴하고 모두 파멸을 하였습니다.